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래에 하지 않을 일 또는 미래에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서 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하지 않을 일 또는 미래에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서 말할 때는 주어 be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 또는 주어 will not 동사 원형 구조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먼저 나는 다신 그것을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할 텐데, 내가 미래에 무언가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미 생각해 본 것에 대해서 말을 할 때는 I'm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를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I'm not going to 동사 원형이 나는 동사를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뜻입니다. 나는 다신 그것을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할 때 나는 그것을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먼저 쓰고 그 뒤에 다시는 이라는 뜻의 부가적 설명을 덧붙여 주시면 됩니다. 그것을 하다가 영어로 do it 이기 때문에 I'm not going to do it 이라고 말하면 나는 그것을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되고, 그 뒤에 다시는 이라는 뜻의 부가적 설명 again을 써서 I'm not going to do it again 이라고 말하면 나는 다신 그것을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됩니다. I'm not going to 동사 원형, 나는 동사하지 않을 거야. Do it이 그것을 하다이고 again이 다시 또는 또다시 라는 뜻의 부가적 설명이기 때문에 이것을 합쳐서 I'm not going to do it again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그는 내 말을 듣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미래에 무언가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할 때는 He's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 구조에다가 내 말을 듣다, 내 말에 귀를 기울이다 라는 표현 써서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나에게 귀를 기울이다, 내 말을 귀 기울여 듣다가 영어로 listen to me 예요. Listen 이란 단어는 집중해서 듣는 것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He's not going to 동사 원형이 그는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고 listen to me가 나에게 귀를 기울이다, 내 말을 귀 기울여 듣다 라는 말이기 때문에 이것을 합쳐서 He's not going to listen to me 라고 말하면 그는 내 말을 듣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됩니다. 그가 미래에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이죠. 그가 미래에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이라고 말할 때 He's not going to listen to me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헤어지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할 때는 We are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We are not going to 동사 원형이라고 말하면 우리는 미래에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에요. 이 구조에다가 헤어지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을 써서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연인이 헤어지다 라고 할 때 쓰는 동사 표현은 break up 이에요. Break up, 연음해서 break up 이라고 말하면 헤어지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헤어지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할 때는 우리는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할 때 쓰는 we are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에 헤어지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 break up을 써서 we are not going to break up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We are not going to break up 이라고 말하면 우리는 헤어지지 않을 거야 라고 미래에 우리가 헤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이 됩니다. 다음으로 그들은 재결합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미래에 동사하지 않을 거다 라고 말할 때는 They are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They are not going to 동사 원형이 그들은 미래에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에요. 이 구조에다가 재결합하다, 다시 연애하다 라는 표현 써서 문장 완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연인이 헤어졌다가 재결합하다, 다시 연애하다, 다시 만나다 라고 말할 때 쓰는 표현이 get back together 이에요. Get back together이 재결합하다, 다시 연애하다, 다시 만나다 이런 뜻을 가진 동사 표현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재결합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할 때는 그들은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는 뜻의 They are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에 재결합하다, 다시 연애하다 라는 뜻의 get back together를 써서 They are not going to get back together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They are not going to get back together 이라고 말하면 그들은 재결합하지 않을 거야, 다시 만나지 않을 거야 이런 말이 됩니다. They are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를 알고 get back together 이라는 표현을 알면 이런 문장도 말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그녀는 나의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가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할 때 주어 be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를 쓰기도 하고 주어 will not 동사 원형 또는 will not을 줄여서 주어 won't 동사 원형 구조를 쓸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be going to 대신에 won't를 써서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가 미래에 동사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할 때 she won't 동사 원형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거든요. She will not 동사 원형 또는 she won't 동사 원형이라고 말하면 그녀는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고 그녀가 미래에 동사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이 됩니다. 이 구조에다가 나의 사과를 받아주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 써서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나의 사과를 받다, 나의 사과를 받아주다가 영어로 accept my apology 예요. Accept가 무엇을 받아들이다 라는 뜻이고 my apology가 나의 사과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이것을 합쳐서 accept my apology 라고 말하면 나의 사과를 받다 또는 나의 사과를 받아주다 라는 말이 됩니다. 따라서 그녀는 나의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할 때는 그녀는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는 뜻의 she won't 동사 원형 구조에다가 나의 사과를 받다 라는 뜻의 accept my apology 라는 표현을 써서 she won't accept my apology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She won't accept my apology. 이것을 합쳐서 she won't accept my apology 라고 말하면 그녀는 나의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됩니다. 그녀가 미래에 나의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이죠. 다음으로 그것은 오래 가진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오래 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풀어서 말하면 그것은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거야 라는 말이거든요. 그것이 미래에 동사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할 때는 it won't 동사 원형 구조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It won't 동사 원형 또는 it will not 동사 원형이라고 말하면 그것은 미래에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에요. 이 구조에다가 오래 가다, 오래 지속되다 라는 표현 써서 문장을 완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오래 지속되다, 오래 가다가 영어로 last long 이에요. Last long 아니고 last long 입니다. 따라서 그것은 오래 가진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할 때는 그것은 동사하지 않을 거야 라는 뜻의 it won't 동사 원형 구조에다가 오래 지속되다, 오래 가다 라는 뜻의 last long을 써서 문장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을 합쳐서 It won't last long, It won't last long 이라고 말하면 그것은 오래 가진 않을 거야, 그것은 오래 지속되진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됩니다. Won't를 빠르게 발음할 때는 won't과 같이 발음이 됩니다. 어떤 것이 오래 가진 않을 거다, 오래 지속되진 않을 거다 라고 말할 때 It won't last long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을 할 때도 it won't 동사 원형 구조 써서 말씀하시면 되거든요. 시간에 대해서 말할 때 쓰는 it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It won't 동사 원형이 미래에 동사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이고 이 구조에다가 시간이 오래 걸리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 써서 문장 완성해 주시면 되거든요. 시간이 오래 걸리다가 영어로 take long 입니다. Take 다음에 시간을 쓰면 얼마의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인데 take long 이라고 말하면 오래 걸리다, 오랜 시간이 걸리다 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할 때는 it won't 동사 원형 구조에 시간이 오래 걸리다 라는 뜻의 동사 표현 take long을 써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It won't 동사 원형과 take long을 합쳐서 it won't take long, it won't take long 이라고 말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라는 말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주어 be not going to 동사 원형 구조와 주어 won't 동사 원형 구조를 활용해서 미래에 하지 않을 일 또는 미래에 일어나지 않을 일에 대해서 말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주어가 미래에 무언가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할 때 주어 be not going to 동사 원형, 주어 won't 동사 원형 구조를 써서 말씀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학습한 문장을 원어민의 발음으로 듣고 따라 말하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두 번 말해주기 때문에 한 번은 듣고 한 번은 따라 말씀하시면 듣기와 말하기 연습을 동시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I'm not going to do it again. I'm not going to do it again.
다신 그것을 하지 않을 거야.
He's not going to listen to me. He's not going to listen to me.
그는 내 말을 듣지 않을 거야.
We're not going to break up. We're not going to break up.
우리는 헤어지지 않을 거야.
They're not going to get back together. They're not going to get back together.
그들은 재결합하지 않을 거야.
She won't accept my apology. She won't accept my apology.
그녀는 나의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 거야.
It won't last long. It won't last long.
그것은 오래 가진 않을 거야.
It won't take long. It won't take long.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